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개남입니다. 자, 이번에 용구가 업데이트가 되어서 패밀리 대전이랑 신규 장비가 또 나왔죠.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어서 패밀리 대전이랑 신규 장비가 또 나왔죠. 자, 그러면은 먼저 보기 전에 쿠폰 입력부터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설정에서 쿠폰 입력에다가 패밀리 대전이라고 입력하고 적용. 자, 5,000개의 다이아가 지급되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바로 패밀리 대전부터 보도록 하죠. 패밀리에 들어가서, 자, 패밀리에 들어왔고요. 제일 오른쪽 밑에 옆에 보시면은 패밀리 대전이라고 있고요. 눌러서 들어가면은 우측에 신청 목록이 나오고요. 이렇게 신청하신 분들은 노란색으로 신청이라고 또 표시가 따로 뜹니다. 신청 안 하신 분은 그대로 하얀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이제 신청을 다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아이템이 꽤 괜찮기 때문에 지든 이기든 간에 무조건 신청을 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그렇고 이제 대전을 시작해 볼까요? 이미 신청은 다 했고요. 위치도 변경을 했고 대전 시작. 이게 뭡니까? 패밀리 대전이 오후 6시부터 오후 11시까지 되네요. 지금 녹화를 새벽에 하고 있는데, 요 대전은 못 보게 됐네요. 대전은 못 보게 됐고, 내일 저 혼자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자, 그럼 요거는 어쩔 수 없이 못하게 됐네. 자, 그러면 신규 장비를 보도록 하죠. 신규 장비가 뭐가 나왔냐. 자, 여기에 이제 박보검이라고 나왔네요. 박보검이고 등급이 Z인 것 같아요. Z. 그리고 갑옷이 데빌이고요. 데빌. 뭐 뿔 달렸네요. 보라 색깔에. 자, 그러면 이제 또 신규 장비를 뽑아봐야겠죠. 갑옷은 제가 미리 펫 사냥터에서 엄청나게 많이 모아놨습니다. 옆으로 쭉 가서 여기 천대레인저를 1억 6,476만 6,676개를 모아왔습니다. 와우, 이 정도면은 데빌 뽑을 수 있겠죠. Z등급. 자, 그러면은 바로 합성을 해보도록 하죠. 합성. 아, 충분히 뽑겠는데요. 아임백이 423개 나왔고요. 합성.
와, 데빌 84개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 장비도 문제 없겠네요. 자, 합성을 다 했고요. 비디오타 2.6배, 길동타 3배고요. 골드 획득 48경 9881조배, 아임백에 2배네요. 자, 그 다음이 박보검 무기인데, 요거는 제가 파밍을 못했어요. 갑옷을 파밍하느라 무기는 파밍을 못해서 요거는 뽑기로 뽑아보도록 하죠. 자, 현재 무기 뽑기 등급이 14등급이고요. 과연 Z등급 뽑을 수 있을 것인가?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이거 색깔이 조금 바뀐 것 같네요. 뭔가 불그스름한 색으로 바뀌었네. 자, 55회 갑니다. 아, 이거 색깔이 왜 이래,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1500개, 2000개, 3000개, 8000개째. 오, Z 나왔습니다. 뽑았고요. Z등급. 자, 그럼 박보검도 200강 찍고 오도록 하죠. 자, 강화. 자, 박보검도 200강 다 찍었고요. 공격력이 5자 9800회고요. 레밍턴의 5배죠. 레밍턴의 5배고 바로 장착을 하죠. 장착. 이렇게 무기 Z급 그리고 갑옷 Z등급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자, 데미지가 6060 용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신규 갑옷 장착하면은 액세서리 칸도 하나 더 열리죠. 자, 이렇게 액세서리 칸이 하나 더 열렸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신규 장비 장착했으니까 등반을 좀 해봐야겠죠. 액세서리도 보스 데미지 이렇게 바꿔놨고요. 최종의 10경분에 3944%네요. 구슬도 보스 몹 데미지로 바꿔놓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유물을 합성하고 바로 보스 도전해 보도록 하죠. 용고기 만나 그리고 올리고당을 또 요렇게 많이 모아놨습니다. 요것도 합성을 다 하고 오도록 하죠. 자, 이렇게 유물도 합성을 다 했고요. 야, 용고기 만나가 만레벨을 넘었어요. 와, 엄청 많이 올렸다. 그리고 길동타 데미지는 1용급 2105용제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일본은 클리어 할 수 있겠지? 자, 바로 도전! 아, 일단은 한방 컷이 나왔어요. 바로 다음 잡았고, 일본을 클리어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은데 왠지. 도전! 아, 일본 클리어 못할 것 같아요. 아슬아슬하게 겨우 잡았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막힐 것 같네요. 도전! 막혔네, 막혔어. 아, 이 요상한 자세를 한 게이샤 녀석한테 막혔습니다. 아, 신규 장비를 착용했는데도 일본을 클리어 못했네요. 아, 이거 참. 랭킹은 1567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신규 장비가 나와서 한번 뽑아봤고, 패밀리 대전은 시간이 안 돼서 못했고요.
결국은 뭐 한 게 없네요 오늘. 자, 그래서 결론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끝.